업데이트 했는데
그거 이번에 패치된 거.
아니 그니까 그거 이미 했다고 나. 어 됐다.
너 이미 했어?
그거 버그야 그거.
몰라,
어 됐네 됐어.
버그?
잠깐 뭐 이상한 거 걸려서 됐다.
이공이이 챔스.
오늘 상점. 미니마 오퍼레이터. 이건 뭐야?
미니마 오퍼? 와, 씨.
꽤 이쁜데?
좋은 거야.
어? 좋은 거 맞아?
야, 닌 조잡한 거 좋아한다며?
그렇긴 해. 이쁜 거 같긴 해, 이거. 단순하니까.
내 바이스는 보니까 인기 너무 없던데.
공백엔 소녀 익명.
바이스가 누구야?
뭐야, 이건.
바이스를 버, 벌써 까먹는 거야?
매펀 가디언 떴네.
야, 바이스가 사람이야?
로봇이잖아.
뭐야?
로봇이야?
가이아 팬텀하고 빛의 감시자 오퍼 떴네.
아, 케이오 친구구나.
뭐라는 거니?
케이오 친구들도 뭔 소릴까?
바이스요. 우리 시작합시다.
응, 맞네, 네 명.
어...
경훈아, 나 이제 유튜브에 이렇게 올리기로 해서 제목을
아,
뭐라?
일반전 샵 일
게임을 찾았습니다.
이렇게 하고 재생 목록을 만드는 거야.
와, 펄.
어때? 간단하지?
와, 그래? 아, 펄이야 또. 아.
그냥 앉아서 쉬어. 내가 해결할게.
아, 더러운 거 없나? 더러운 거? 여기 있다.
뭔 놈이야?
어, 뭐라고?
이상한 소리 들었는데.
<laughs> 우리 아빠 목소리인데요.
그거 말고.
무슨 소리 말하는 거야?
누가 너가 막
내 소리 아니야 그거.
이땅 이땅 그 이거 이딴 거 해가지고.
윤경훈이 했겠지. 씨.
아, 뭔 소리야?
김시현이 했나 보네.
<laughs> 시현이가 시현이가 그런 소리
내가 했겠냐?
그럼 도현이가 했나 보네.
낸다. 내가 했으면 말도 안 했어.
도현이가 했을 수도 있지.
근데 너네가 했을 수도 있잖아. 그렇게 따지면.
내가 안
난,
그치?
했다고요.
난 집에 사람이 없는데 지금 난.
근데 그건 모르는 거지.
조합이 퍼킹 개웃기네. 아니에요.
저 아케인 저거 왜 이렇게 무섭냐?
아, 개인.
뭐 프로필 카드가 졌다고요.
자, 친구들, 셋의 파이팅이야.
응.
하나, 둘, 셋.
아, 여기 브금 너무 좀 아파요.
니 칼 보자, 경훈아. 멋지네.
삼 인칭은 그냥 그닥이야.
야, Y 눌러봐봐. 아, Y는 삼 인칭에서는 안 보이나?
나중에 뒤졌을 때 봐.
삼 인칭에서 그거 해봐. 우클릭. 클래식 좀.
어제 그거 구경하다가 경이 죽었는데.
이거 뭐 알아서 해라.
예, 클래식을 모두 가져가.
충전이 필요해.
개꿀인데 피닉스?
시연아.
가져갔어.
그래.
아이, 이뻐라. 이제 이거 full up이야?
아유.
어, 불업한 지가 언젠데. 그러니까 게임을 안 하긴 했구나, 시연아.
뭐야, 그래? 어.
어, 어, 어.
오, 미친.
미드?
바이퍼 똥꼬.
뭐라는 거니?
아, 맞다, 이거 촬영, 아니, 그, 녹화 중이지? 아, 씨. 까먹어.
충전이 필요해. 눈 조심해.
장전 좀 하자, 장전.
아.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벽 올라간다.
야, 피. 야, 피닉스 칠십사 하나.
아, 이거 다 잡을 수 있었는데.
왜 다 뒤져, 애들이.
들어가.
야! 아!
들어가.
장전 중.
나이스.
들어가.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뒤 있잖아.
오짱!
이 층에 있다, 이 층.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뭐하냐, 얘? 얘 바보 맞지?
아, 바보다, 맞아.
뭐 하는 놈이야?
황소.
프라임에 저런 게 있었어?
이번엔 뭘 준비했나 볼까?
처음 보는데 저런 거?
프렌지?
진짜 화, 이 점 영 아니야? 저 황소 대가리.
이 점 영에 저런 모션이 있었어?
좀,
저 황소잖아, 황소, 저 황소 캐릭터.
음, 스트.
아, 광소.
오, 막 이미지가 뭔가 바뀐 것 같다.
어, 그거 맞아.
아,
어, 보호막 새로 생겼어, 하나.
아, 이거 이미지가 바뀌었잖아.
새로 생긴 건 아는데.
저 똑같은데?
아이, 애들이 모르나 보네.
아이, 그, 하드, 하드.
오박
유아이가 좀 달라졌어. 진짜 아웃로일 거 아니야, 족같게.
야, 미드에 두 명 있다? 야,
네가 잡아라.
뒤에 내가 한번 볼게. 그치?
죽어라.
근데 트마를 저렇게 깔면은 이렇게 들어올 수 있어.
여기야.
그래?
왜 투마를 누가 졌다는 식으로.
어. 그러니까 누가 졌다고 그럴 거냐.
장전 왜 해?
야, 아웃로네.
아씨.
좋겠다, 얘.
와!
왜 아웃로냐?
어, 조졌다.
여기서, 여기서 버키 들고 있는데?
해장전.
여기에 봐봐.
와, 존 무섭다, 진짜로.
경훈아. 야, 여기서 버키 들고 있어.
미친.
아, 무서워.
또 헤드를 맞았어.
으아, 나 죽는다.
와우, 좋은 거다. 어, 야, 저걸 걸리는
야, 체력 육 남았다.
어, 야, 저걸 또 걸려주는 건 뭐냐 저거.
병신이 있다니.
운반자가 처치. 장전 중.
아,
스파이크가 B 지점에
아, 게임.
빨리 기어오라고.
떨어졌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왜 안 기어오고 지랄이야. 내가 가줄게.
이동 준비 완료.
아, 여기 있잖아. 걸렸으니까 돌렸겠지, 멍청한 놈. 아, 니 뒤에 다 온다, 경훈아. 아, 큰일 났다, 이거.
곧 당연히 졌지.
졌죠, 이거.
씨.
무결점 플레이.
아, 총알 안 쓸 걸.
백원을 날리네.
아, 돈 아낄 걸. 아, 씨. 아,
자신과 싸워서 얻는 게 뭘까? 음, 생각을 말로 해버렸네.
스넌.
아니, 어제 어제 신규를 살 걸. 아이,
믿는 사람 한 명쯤은 있지 않을까? 아, 와, 노노 이러는데?
뭐가.
어, 드립 친 건데.
와.
이렇게 깐깐해.
<laughs>
아, 진짜.
근데 저기 또 아웃로 있잖아.
어, 아울러 있어. 조졌어. 어, 잘 잡았네, 부림이. 와, 씨, 아울러 개무섭네, 저 클로브.
총 발견.
어디서 버키 들고 이상한 거 하고 있어.
아니 또 아웃로를 이거?
샹.
아니 아웃로를 애들이.
시원아, 가지마. 내, 그래, 그래, 바로 그거야, 씨. 잘하고 있어, 아주.
이 층에 있다.
어?
아씨, 괜찮아.
기다려봐, 나 뒤돌고 있거든?
오야, 보막.
일 층에도 있냐? 너, 너무 멀어.
에, 일 층, 이 층 다 있어.
헤븐이야, 개꼬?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컷, 컷.
끝이네.
이 아울론 제 겁니다.
이제 좀 쉬자.
이 아울러 하나 더 있어.
여기 총이다.
놈들의 허점을 노리면 분명 흔들릴 거야.
아, 공부 많이 했다고요.
네, 임페리움.
유아이가 살짝 바뀌었네. 천칠백?
엿다 깔면 다 뒤지겠지?
사백.
자, 그거 좀 헷갈리지, 그거.
우리가?
믹스.
어?
믹스 그거 조금 헷갈리지.
좀 많이 헷갈려.
나 닮으네.
아까 Q 들다가 불 나와가지고 죽었어.
상대 개코 말하는 거겠어.
피닉스로 뒤치 돌고 있는 나도 참 쓰레기다.
음, 냠냠.
음, 연막을 씨. 저 어네이도 아니고.
저 언웨이야 저게?
아니 저 어네이도 아니야.
운반자가 처치됐다.
아, 아,
저거 뭔 연막이야 저거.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팬텀.
진짜 엉덩이 모양이.
글로우 팬텀이다. 팔십 깎아놨어.
뒤치기 개맛있겠는데? 아, 근데 연막을 깔면
나 이거 어떻게 나가냐? 나 이거 어떻게 나가?
완전 끝났네. 궁극기 준비 완료.
바이퍼 멍청한 놈이다 죽여줬네.
예, 좋아, 가자.
아, 킬조이가 안 하고 뭘 터뜨려.
눈 가려라. 처치 완료. 우리 운반자가 처치됐다.
삼십 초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조심해.
야, 경훈아 밴달 먹어.
우와!
한 명 남았습니다.
세 명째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발치할라 했는데 까비. 너무 아쉽고.
충전이 필요해.
S.
음, 깔끔하네.
뭐야.
임페, 임페리움 먹어.
어?
<laughs>
어, 프로토콜
어? 프로토콜이 뭐.
이 친구들 너무 경우 없이 구는다.
Y 눌러줘, Y.
봐주지 않겠어.
이 유닛은 프로토콜 칠팔일 에이를 따릅니다.
나한테 한 소리야?
응.
그 뭔 소리야? 나 이해를 못했는데 질문을.
Y 눌러줘, 그거 프로토콜 들고.
근데 그게 의미가 있나?
근데 너 지금 못 듣잖아 어차피.
어.
나의 나의 쾌락을 대신 느껴달라는 건가?
그런 거지.
변태인데?
정기점검
변태 경우니. 구슬 먹게 할 수 있나 이거?
프로토콜 무전 이탈 금지.
되나?
위에 적발견.
프로토콜 플랫폼 가동합니다.
놈년. 쌍년.
누가 있긴 해?
망설임은 곧 근무 태만입니다.
여기다.
진단 실행. 유닛 기능 정상.
아무도 없지.
연막 활성화.
어.
여기 자극제.
미드에 누가 있다.
야, 바이퍼 겁나 변태지.
위에 적발견.
응, 족변태.
어.
여기 누가 있다며.
조심하라고. 발견.
누가 봐야지.
어, 쌉변.
아, 뒤에서 온다, 이거.
아니, 트마 있는데 뭘 와?
무서워.
아, 들어있구나.
근데, 근데 저거 못 땄는데 왜 연막을 치냐?
아, 나 뒤진다, 씨.
벽 생성.
아, 내 궁. 아, 씨.
충전이 필요해. 눈 조심해.
있잖아, 너 그 각, 저거 각이
대장전 중. 비지점 적발견.
됐다. 됐다.
아군이 한 명
알았어.
있잖아, 그딴 위치에 있으면 어떡해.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와. 개비싼 거.
뒤 좀 누가 봐줄래?
어.
내 트마가 봐주겠지.
맞는 말이야. 고마워.
정훈이가 죽으면 우린 할 수가 없어.
날 지켜, 이 새끼들아. A를 가면 되네, 그럼. A를 가보자, 우리.
그러네.
근데 A의
근데 네가 그냥
그래.
바이퍼가 샷건 들고 있던데.
여기야.
뒤에만, 뒤에서 저격만 하고 있어도 닌 무조건 살아.
한 명만, 그럼 한 명 죽이고 시작하는 거지.
음, 너 에임을 못 믿겠거든.
나도 지금 망했어.
안전장치 해제.
내가 죽이란 법 있나? 딴 애가 죽여주면 되지.
그렇네. 여기 바이퍼 한 명밖에 없어. 아닐 수도 있고.
아이,
뭐, 뭐야 이거. 에, 먹는 거 좀 봐줘라.
여기야.
예.
아이 나 하나 남았는데. 아, 그래도 먹어라.
나 보고 있을게.
그럼 너 먹어라.
연막 투하한다. 여기 자극제 신호기.
궁극기 준비.
설치를 해.
바로 간다.
아, 족같은 바이퍼가 있어.
딱 대라.
어,
일 대일로 겨루자.
연막 여기 깔아, 바보야.
이게, 이게 왜 맞아?
연막탄 투하.
어.
야, 바이퍼가 팬텀을 들어서 이거 다 조졌다, 이거.
아이,
궁극기 준비 완료.
오늘 진짜 개망했네.
야, 너 도망갔는데.
좋아, 가자.
아, 시연아, 내 뒤에 벤달이라도 팬텀이라도 먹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우, 달아.
네, 죽었어.
내 차례야.
야, 바이퍼 미친년.
벽 올라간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야, 여기 다 지는 거 아니지?
졌어, 이거.
뭐야, 부, 뭐야, 그거 왜 들어?
총알이 두 발.
너 앉아서 쏘면 다 맞는다고?
이거, 시간만 잘 끌면은, 아, 안 되나?
아버지!
안 되네.
프로토콜이 제 거구나.
어?
애교를 부려.
아, 뭐야. 아, 나 브림스톤이 경훈인 줄 알았어.
아,
아니 근데 그건 나도야, 나도.
그러니까 나, 나 그건 줄 알았어.
그럼 체인번 누군 줄 알았죠?
이 총들도 나쁘진 않은데 내
모르는 사람이요.
<laughs> 아니 나도 경훈인 줄 알고
총은 따로 챙겨갈게. 기분 상하지
아, 경,
왜 셰리프 왜 셰리프 쳐들지?
말라고.
<laughs> 그러니까.
아, 그래가지고, 아, 그래가지고 앉아서면 다 맞는다 했던 거구나. 마이크 안 키고 뭔 소리 하나 했네.
아, 나 경훈이가 체임버에다가 브림에다가 바꾸는 줄 알았네. 뭐 이중인격인 줄 알았어.
아, 이게 그 하도 캐릭터만 쓰면은 뭔가 좀 그래.
어.
뒤처지지 말고.
근데 경훈이가 브림을 쓴 적이 있나?
아, 바인드에서밖에 안 써.
<laughs> 근데 왜 이게 경훈이 같지? <laughs>
으아!
미드 나오면 쌉킹카.
아, 또,
얘들아 그냥 돌리자. 이거 답 없다 이거.
또 좆같은 총을 쓰네, 아주.
아, 브림스톤 진짜.
아, 무서워, 씨.
아씨.
나 피가 십이야, 이거 긁힘 뒤진다.
차단.
어, 많이 해.
왜 백발진이야 저건.
차단.
나 뭐야, 데스건은 뭐야?
걸어, 걸어. 걸자, 시연아, 걸어. 어.
네, 뭐 있어.
좋아. 야, 이 좀 날려줘, 이.
응, 네.
방어 생성.
이 날려봐.
어, 프로토콜 내 거.
없대, 없대. 설할게.
눈 가려라.
좋아.
아, 이- 이게 애매하게 이 층으로 가서 못 먹어, 이거. 씨.
팡이요.
좆같구나.
설치하고 보고 있을게.
아야야, 다 해던데.
거기 좀 봐줘.
적 약화. 불안정화 개시.
거기서 거기 있어. 너 없어. 근데 이제 없어.
아 뭐야? 아 저기 뒤에 있을 줄 몰랐네.
미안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미친? 아 뒤로.
적군이 한 명
오이
어우,
남았습니다.
겁멋.
야, 니 스치면 뒤진다.
나가지 마, 나가지 마.
야 거쪽 아니야 거쪽 아니야.
아니 나가지 마. 왜 나가?
여, 야 여기나 여기로 올 거야.
시간만 끌어, 시간만.
왔다. 존년.
나가라 할 때 나가, 나가라 할 때.
장치 준비 완료.
뭐야?
Nice.
뭐야? 아니 내가
겨우 이 정도야?
Y 눌러줘.
깎아놔서 이겼다.
운이 좋았어.
멋지네.
<laughs> 잘난 척은.
멋있네.
나도, 나도 알아.
차단 이러는 거 아니야 또? <laughs> 차단.
<laughs>
내가 또 쟤한테 뭐라 하면 쟤 차단 이러겠지.
젠장, 나만 아직도 스펙터야.
근데 뭐라 할 처지가 아니다 내가.
빨리 킬을 해야 되는데.
너 돈 있잖아 시연아.
이천 원의 스펙트라인.
이천 원 있긴 한데.
아웃로를 사, 아웃로.
아울로?
아니 밴달 사 그냥. 아이 뭐 이천 원 갖고.
다음 라운드에. <laughs>
오백 원.
저 개웃긴 놈이네 저거. 아씨.
아, 무서워서 못 나가겠어.
야, info만 좀 따줘봐. 나 궁 있거든?
저 새끼가 막아줬다. 저 뭐야, 저 귀요미.
아니
어?
우리 준하 거 뺏으러 가자.
얘, 음악 깔아놨지?
시연아, 준하총 뺏으러 가, 빨리.
바이퍼 죽었다 쟨.
아하, 하긴.
바이퍼 바이퍼가 있어 바이퍼.
뛰어. 바이퍼 문제가 못 돼.
총이다.
여기서 서식하고
개.
준아가 저기서 죽었어?
있다고 변태 같은 놈이.
아니, 서식은, 씨.
야, 쟤 버키야 뭐야? 총이 뭐야?
아이 뛰어 뭐해 나.
여기 총이다.
나는 팬텀 먹고. 오케이.
내가 그럼 이거 먹으면 되겠네.
얘 없는데.
뭐야, 스펙터잖아. <laughs> A가, A가, A가.
스킨이야, 스킨.
아 야.
브림 차단.
차단했다는데 저거 시끄럽다 하면은.
아, 아 이번엔 음성 차단. 음성 차단. 뭐,
<laughs> 브리마 포탑 있잖아. 가면 안 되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저기 있다.
아, 폭파봇을 왜 뿌리냐고. 아, 아!
어이, 미친. 바이퍼 미친놈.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 트마 쿨 타임 때문에 씨.
미안하다, 꼬마.
뒤치 오는 걸 못 막아서.
아 뭐야 이거. 왜 아무도 준하 아니 뭐해?
하늘이 열린다.
십 초 남았습니다.
스파이크 확보.
진짜 뭐하냐.
설치가 됐어 심지어. 와, 안 됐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좆됐다.
아 참 진짜.
<laughs> 다 뒤졌네.
킬도 못 먹었어.
내 미소로 오해하지 말라고.
왜 궁을 쳤으냐고. 아 뭐지?
고추나 박아라.
아주 진지한.
<laughs> 이거 이거 녹화 중인데.
뭐였지?
<laughs>
창현쌤.
이천구백 원?
아, 잠깐.
이씨.
아, 일 년 만에 하는 건, 저 핑계, 저 핑계를 왜 쳤다고 그러는 거야.
개소리 하지 마.
사람, 사람 새끼가 뭔 일 년 만에.
친구 계정 이러고 있어, 씨.
일 년 말이면은 김시현보다 못해야 돼. 뒤져라, 이거 맞고.
시연이는 사람이 아니잖아.
너무한다, 정말.
<laughs> 왜 사람 취급을
연막이나 깔아.
내가 사람이 아니라고?
A의 적 발견.
야, 쫄아, 쫄아, 쫄아. 쫄아야 돼, 이건.
오케이.
아, 아.
쫄지 마가 아니라 쫄아.
응, 쫄았어.
어휴! 이를 괜히. 내가 먹어도 될까?
연막 투하 완료.
어, 고마워.
먹어, 먹어, 먹어. 나 공쳤어. 이 날릴게.
자, 날아가. 조심해.
야, 저게 안 맞아, 삥이?
에, 좋아, 가자.
와.
끝났네.
다 해주네, 뭐.
방문 백이십.
야, 뒤에 어떤 쌍년이 왔거든?
여기야.
내가 볼게.
여기, 여기.
야, 쟤 깎았어.
오케이.
스파이크 설치 완료.
킬조이.
고마워, 지원봇.
어디 있는데요, 그래서?
뒤, 제 뒤로 가.
와, 씨.
도나 있는데, 거기?
어.
야, 시연아, 너 옆에 옆에.
약 올라간다.
네가 볼래?
아, 여기 있는 거 맞아, 근데?
오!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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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여기로 삥 찍었어.
눈 조심해.
여기 링크 쪽에서 올 수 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야, 시간만 끌어, 시간만.
눈 가려라.
이거 죽이고, 그치?
어우, 부끄러워. 셋이다, 예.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팡!
아, 에이스 안 준다.
아, 에이스 절대 안 주려고.
클럿.
아, 아깝다.
이겼잖아, 그래도.
이겼으면 됐지.
아, 에이스 아깝다.
와, 에이스 안 주려고 저 피하는 거
아씨.
침착하게
봐라.
아, 클로브 잡았으면 심지어
처치해주지.
바이퍼 나갔어, 심지어.
저거. 뭐야, 바이퍼 나갔어.
뭐야, 나간 거야, 저거.
에이스 줬다고 나갔네. 아니, 안 줬다고. 자기는 할 일을 했다, 이건가. 어.
뭐라는 거야.
쩌라고, 이씨.
<laughs> 와, 진짜 오늘 왜 이러냐.
와, 이거 만행을 이렇게 막.
미안해, 준아야.
안 봐줘?
오늘
경훈아, 이러면 안
급발진하고 있어.
진짜 실력이, 와.
돼.
<laughs>
<laughs> 신상 다 뿌릴 수 있어.
훈련 시작.
<laughs>
아이씨.
아, 야, 나 심각하긴 하다, 진짜.
여기야.
어, 여기 연막, 여기 연막, 여기 연막 세 개 다 깔아봐.
여기야. 연막탄 투하.
아, 아, 이거 좀. 아, 니 먹어, 니 먹어. 도연 먹어.
또 한번 가야겠다.
간다.
궁극기가 준비됐어.
약 생성.
너?
연막 투하. 지원봇 설치 중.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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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아, 귀여워. 야, 뒤에, 뒤에 어떤 쌍놈이 있어.
뒤, 뒤, 뒤. 어, 같이 볼게.
조심하라고.
야, 좆됐다! 아우!
어, 뭐하냐?
아, 닉스 삥을 맞았어.
넥스트.
비지점 적
차단.
혹시 모르니까 뒤에 좀 더 볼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다음은 누구지?
나이스. 나이스 팬, 팬텀이다.
와, 나 아이소 순간이동하는데
오!
무기 고르는 걸 보면 사람을 알 수 있지.
핑 튀어가지고 진짜 못 될 뻔했다.
아주 개인적인 취향이거든.
프로토콜 팬텀이다.
어디에?
그 Y 눌러봐.
어?
야, 여자 목소리 나와.
어, 좋아하는데?
오.
근데 그게
와, 여자 목소리.
아, 프로토콜 부럽노.
근데? 프로토콜 줄까?
어, 그럴까? 이게 더 비싸긴 해.
총이다.
그래.
좋았어.
명령에 따라 실패 없이 임무를 완수하십시오.
준비됐어.
뭐라는 거야?
스펙트럼 노래가 좋네. 이번에도 없진 않을 거 아니야. 한 명
아, 핑, 아, 또 핑, 아, 진짜.
아이, 개같은.
아주 있었네.
아, 핑을 자꾸 날려.
아이고, 삥이.
처치.
아니, 핑 때문에 가만히 안 쓰려고.
삥이 횡단으로 날아오네. 이 층?
아, 뭐야 저거 애기는.
잠깐만, 나 공포 좀 먹게.
아, 나 설치해볼게.
설치해, 설치해.
어디서 해야 되는 것도 아니고 이거 핑이 자꾸
경고. 사용자 수행 능력.
설치했다.
조심해라. 괴물 간다.
지랄 마라.
스파이크 설치 완료.
부셔, 부셔.
상대 조심.
부쉈어. 다 부쉈어.
고마워, 지원봇.
아, 그래?
떴어?
또 올 거야, 또 올 거야, 또 올 거야.
나이스.
근데 뭐 영 점 이 초 만에 부셔지냐?
아, 그러겠네.
아, 쟤 갈겼어 내가.
조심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항이요. 눈 가려라.
아, 잠깐만. 거기 있어?
예, 준비 완료.
나이스.
아래.
프로토콜이 당신의 협조에 감사를 표합니다.
아, 프로토콜? 와.
이렇게 너 먹어.
와, 뭐야? 오, 오.
난 이걸로.
공수교대전 최종 라운드.
약간 바스티온 아빠뻘 되는 분.
돈 펑펑 쓰라고.
뭐라는 거야, 근데. 뭘 가동해?
십팔 뭐였어? 무식이었는데.
얘 펼쳐지는 게 간지난다.
센트리아 다시 사 보안 프로토콜을
노래 개 좋은데?
너 킬하면은
따릅니다.
한번 해보실까?
뭐 대사 나오나?
킬하면은
어.
망설임은 곧 근무 태만입니다.
영 킬 구 대신.
연막 투하한다.
잡았다고 가정하면.
불독이 진짜 무서운데, 불독.
아, 닉스 뭐냐고.
와, 씨.
아, 개놀랐잖아, 이씨.
조심하라고.
내 뒤치는 거 누가 봐주냐.
원격 측정 데이터 저장.
야, 잠깐만.
좋아, 가자.
걸어.
충전이 필요해.
있는지 확인만 좀 해줘.
눈 조심해.
응, 오케이.
재미있었어? 이제 내 차례야.
내가 잡을게, 내가 잡을게.
하, 도망치는 게 좋을걸?
오케이.
설마 에이스?
야, 도망가, 도망! 시원아, 튀어! 저거 맞으면 너 뒤지는 거요.
아, 구속이구나, 저것도. 오케이.
아, 왜 부셔졌대?
여기 자극제 간다.
아무도 안 걸렸어, 빙.
목표 위치는
항이요.
벽 생성. 지원본.
적군이 한 명
시원아, 궁 쓰자, 궁!
내
남았습니다.
궁 써!
처치.
에이스?
우리 막판이잖아, 궁을 써버려.
아, 궁 좀.
오케이. 아, 뭐야. 개새끼.
사용자 생존 확인 완료.
<laughs>
축하합니다.
개새끼. 내가 궁을 쓸 수 있었는데.
<laughs>
공수 교대.
야, 쟤나 그건 네가 안 쓴 거잖아. 쓸 게 많았는데.
자, 다들 심호흡하고 다시 가보자.
시연아, 아끼다 똥 된다더니 영구이가 뭐야? 영구야 뭐야?
아, 뭐 어때? 이기, 어, 이겼으면 됐지.
뭐야 이게?
이 영구이가 뭐 어때?
수비팀 승리.
뭐 삼성 새끼야 침샤 이러냐.
됐어. 에이스하고 에이스하고 녹화 다 했으니까 끝났어 이거.
원래 오대 칠인데.
자기 전에 봐야겠다. 아씨.
<laughs>
이사기엔 좀 나를 보고 좀 본받아야 돼. 한 판 더 해?
그래.
녹화 꺼 이거. 얘 끄고.
어, 아.